해가 오면 날이 밝아 아침이 되고 낮이 되면 해가 세상 가득 비추죠. 붉게 물든 하늘로.
오늘 중국동포 사망시 부동산 상속이 발생하는데요. 이때 필요한 서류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례를 좀 말씀드리면 아버지 중국 동포분이고 영주권자고 어머니 또한 영주권자고 아들도 영주권자였습니다. 2016년 2월 17일 날 매매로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있는 빌라 한 채를 1억 7천만 원 주고 매입을 하였습니다. 근데 아버지 명의로 매입을 했고요. 단독 소유였고, 근데 아버지가 2021년도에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그럴 경우 이제 상속이 발생하는데요. 필요한 서류를 말씀드리면은 일단 신청서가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위임을 했으면 위임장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친속관계 증명서라고, 이거는 아버지나 어머니, 자식들이 다 나와야 되겠죠. 이제 공증받고, 그다음에 쌍인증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사망진단서 또는 사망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하고요. 세 번째는 협의분할인 경우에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가 필요합니다. 이때는 이제 공증을 해야 되고요. 법정 상속인 경우에는 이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가 필요가 없습니다. 법정 상속이라는 것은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어머니한테 1.5, 자식한테 각각 1 비율로 상속이 이루어지는 것이 법정 상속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필요한 서류가 외국인 등록 사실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상속을 받을 분 그 준비 서류를 말씀드리면요. 그 외국인 등록 사실증명서, 그다음에 각각의 그 인감증명서, 각자의 인감증명서, 각자의 인감도장, 각자의 여권 복사본이 필요하고요. 외국인 신분이라도 주민센터 가서 그 도장, 인감을 증명하면요, 그 인감증명서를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